네, 이박 사일 짧은 미국 방문 일정 중 정상회담이 열린 어제가 그야말로 빅데이였는데요. 알링턴 국립묘지를 참배하는 걸로 이곳 워싱턴에서의 일정은 마무리됐고 이재명 대통령은 필라델피아로 넘어갔습니다. 이 대통령은 알링턴 국립묘지 무명용사탑에 헌화하는 일정으로 방미의 마지막 날을 시작했습니다. 알링턴 국립묘지는 제일, 이차 세계대전과 육이오 전쟁 등에서 전사한 사십만 명이 잠들어 있는 미국 최대 국립묘지 중 하나입니다. 우리의 현충원처럼 미국 대통령들이 취임식 직후 이곳을 찾아 임기를 시작하는 상징적인 장소이기도 한데요. 이 대통령은 준비된 화환을 헌화병과 함께 잡고 무명 용사탑에 헌화한 뒤 가슴에 손을 얹고 추모했습니다.
네, 다음엔 필라델피아로 간다고요? 거기선 어떤 일정들이 예정돼 있습니까?
네, 워싱턴에서 필라델피아로 이동하면 먼저 미국에서 활동한 독립운동가 서재필 선생의 기념관을 방문합니다. 올해 광복 팔십 주년을 기념하는 의미도 담겼는데 현직 대통령이 방문하는 건 김대중 전 대통령 이후 이십육 년 만입니다. 마지막으론 한화가 인수한 필리조선소에 방문하는데요. 백악관이 미국 조선업 재건의 핵심 사례로 소개할 정도로 의미를 두는 곳이기도 하고요. 한미 관세 협상에서 지렛대 역할을 톡톡히 해 마스가 프로젝트의 상징과도 같은 곳입니다. 이 대통령은 이곳에서 미국 해사청이 발주한 다목적 선발 명명식에 참석한 뒤 삼박 육일간의 일정을 마치고 귀국길에 오릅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엠비씨 뉴스 홍신영입니다.